안녕하십니까. 엑시인피니티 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크라운입니다. 지금 일단 엑시 인피니티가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7월 1일, 한 달 전에부터 해가지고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이 틀의 박스가 완성이 어느 정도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전까지는 사고팔고 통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적게 가면은 한 요 정도, 네, 그래가지고 제가 9,000원 초반대부터 매도하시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박스가 형성이 돼야 된다, 그런 식으로 이제 정확하게 맥점 딱딱 잡아드렸습니다. 아마 이렇게 분석하는 유튜버가 그동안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동안 보셨던 그 코인 유튜버들은 그냥 매일 올라간다고 얘기를 할 뿐이지 실력이 없어요. 실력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어떻게든 기분 좋게 해가지고 좀 꽤 하려는 그런 수작 부리는 쓰레기 유튜버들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기나긴 기간 끝에 코인 패턴도 파악해가지고 이제 보여드렸다시피 그런 실력 없는 유튜버 퇴출시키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엑시인피니티 이 이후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보셔야 얻어가시는 게 있습니다. 자, 일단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제가 이 비트코인 박스 장세에 접어들 때부터 제가 굉장히 단타의 중요성을 말씀을 꾸준히 드렸었죠. 이 단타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초기 금액이 이렇게 적어도 이렇게 꾸준한 기간에 꾸준한 수익을 내게 되면은 50만 원으로 이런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제 코인 하락장이라던가 제가 맨날 수익은 드릴 수 없겠지만 적어도 저는 다른 유튜버 비해서는 확률이 가장 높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해오신 수많은 분들이 이렇게 증인으로 다 계시고, 단타 수익이 이렇게 없으면은 방이 유지가 절대 되지 않습니다. 제가 최근에 어떤 코인을 드렸냐면 8월 1일 목요일 제가 저스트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스트라는 코인을 보시게 되면은 직전에 저항 43.4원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43.1원부터 분할 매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7월 29일 월요일 넴코인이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보시게 되면은 직전에 지지선 32.2원이었기 때문에 이게 저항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31.6원부터 분할 매도 걸어 놓으라 그랬고, 낙폭과대가 심한 종목이었기 때문에 반등 최소 20%가량 먹을 자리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넴코인 보시게 되면은 네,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만 하더라도 7월 28일 일요일 제가 아더라는 코인을 드렸고, 그래서 아더라는 코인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124.4원부터 분할 매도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126.6원 찍고 조정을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고요. 7월 26일 금요일에는 제가 펀디엑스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펀디엑스라는 코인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7월 24일 수요일에는 제가 센티넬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센티넬 프로토콜이라는 코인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마찬가지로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010-5925-3571 여기로 단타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짧은 기간에 20% 이상 수익 볼 수 있는 코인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 코인 단타가 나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알트코인 불장은 분명히 옵니다. 그럴 때 이제 가장 많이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 관련해서 저는 이거를 드릴 거거든요. 이 코인이 정말 대박인 게 뭐냐면은 여기서 세력들이 한탕 해먹었었던 거를 본전을 다 줬을 때 거래량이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렇다는 것 자체가 여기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린 세력들이 전혀 안 나갔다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린 세력들이. 그리고 물려있는 사람들한테 본전을 다 줬어요. 그렇다는 것 자체가 얘는 지금 알트코인 불장이 올 때 폭발하겠다는 그런 준비를 하고 있다는 코인인 거예요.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는 이 고점들 대비해서 이제 많이 빠지고 그렇잖아요. 다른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 근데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많이 빠지고 그러고 나서 이거를 싹 다 회복을 했거든요. 심지어 거래량도 안 터졌는데. 그렇다는 것 자체가 힘이 어마어마하게 센 거고 그냥 여기서 단순히 용돈벌이만 한 거예요. 여기 세력이 그대로 들어있다라는 거죠. 용돈벌이만 하고 여기까지 올렸는데 거래량 자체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 주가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어올린 세력이 매도한 흔적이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알트코인 불장 올 때 얘가 상승률 1등으로 봅니다. 저는. 그래서 충분히 20배 이상 가능하고요. 그래서 010-5925-3571 여기로 20배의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20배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코인 종목 요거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20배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코인 종목이 뭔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럼 20배 코인 관련된 내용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시 엑시 인피니티로 돌아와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일단 비트코인이 비트코인이 문제거든요. 그래서 제가 비트코인이 최소 여기 라인 때까지는 빠져야 된다라고 제가 그 당시에 얘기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이 당시에 얘기했었어요. 네, 여기 있었을 때 65,680달러에서 얘기했었거든요. 65,680달러. 요 당시에서도 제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에는 얘가 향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전저점 부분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때 이제 얘가 엑시 인피니티가 여기를 버텨주냐 그 싸움이란 말이에요, 지금 여기. 그래서 여기 못 버텨주게 되면은 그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라인 때까지 봐야 되고, 그래서 살짝 여기 깬 다음에 지켜주고 9월 금리 인하 그 FOMC 있잖아요. 그래서 한 달 남았죠, 지금. 한 달 남았는데 9월에 금리 인하가 되면은 요 시나리오가 제일 가깝거든요. 근데 문제는 트럼프가 반대하고 있어요. 그게 문제거든요. 그래가지고 파월이 트럼프 의견을 들어주게 되면은 11월에 금리 인하가 된단 말이에요. 9월에 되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이게 변수거든요. 그래서 좀 그것 따라서 대응이 나갈 것 같아요. 11월이면은 이거 여기 저점도 이탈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이제 9월 FOMC 결과 따라서 실질적인 대응이 나갈 것 같아요. 예, 뭐 그때 이제 매수를 왕창 잡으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비중 자르고 뭐 대응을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010-5925-3571 여기로 코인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침에서 저녁까지는 단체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제가 잘 때는 대응 전략 자료집으로 대체해서 나갑니다. 예, 전부 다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무료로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실버 버튼 받으면은 바로 은퇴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